대한민국 위선의 아이콘 조국, 예, 조국의 아바타 김남국, 예, 이 사람이 보니까 이제 어떤 방송에 출연을 했는데 그 방송이라는 게 그냥 뭐 정치 방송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남녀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솔직한 어떤 성에 대한 그런 얘기를 나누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아주 쿨하고 그 다음에 또 잘 받아치는 센스가 있나 없나 뭐 이런 것을 서로 간에 이제 경쟁하듯이 하는 건데, 이게 돈을 주고 들어가서 보는 겁니다. 돈을 주고 들어가야 될 정도니까 좀 수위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김남국의 말은 그래요. 자기는 이제 순진한 청년의 역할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연애를 잘 못하는 순진한 남자의 역할이다. 다들 역할이 있잖아요. 보면은 방송하기 전에 분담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그러면은 거기서는 아무래도 이제 입담이 센 사람 있죠. 뭐 그런 사람들이 막 야한 말 막 하면은 이제 그걸 듣고 막 웃으면서 이제 받아치고 하는데, 김남국 같은 경우에 자기는 야한 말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웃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주목할 것은 자기가 말하는 것처럼 그것이 자기하고 맞지 않아서 중도에 하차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자기 말대로라면은 26번을 나갔다는 것 자체가 이 논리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재밌었던 거죠, 그 일이. 아니면은 뭐 거기서 돈을 얼마를 받길래 그 귀한 시간을 내가지고 26번이나 가가지고 거기서 히히덕거리고 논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자기하고 정말 잘 맞는, 코드가 잘 맞는 그런 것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이 조국하고 닮아서 위선적인 사람임이 틀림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 정치판에서 아주 비열하고 위험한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봐져요. 아주 그냥 쿨하다. 누구는 뭐 그런 말 안 하냐. 다 그런 말 하잖아. 그것도 일종의 센스야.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을 감싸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데 김남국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옹호를 펼칠 것 같으면은 통합당에서 차명진이라는 사람이 세월호 텐트에서 쓰리썸을 했다 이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시끄러웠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이제 막말이다 이래가지고 막 민주당에서 공격을 하고 난리 났어요. 죽일 것처럼 달려들었죠. 그렇게 했었고 통합당에서도 부담이 되니까 이 사람을 제명을 시켰어요. 차명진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없는 말 한 것도 아니고 기사에도 다 나왔고 팩트가 있다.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엉뚱한 말을 했으면 고발을 해라. 내가 무슨 엉뚱한 말을 했냐. 그리고 있는 사실 그대로인데 이렇게 하면서 끝까지 밀어붙였는데 통합당에서는 지금 현재 많이 부담이 되었던 거죠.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이 사람이 했던 행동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없다. <laughs> 전혀 문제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미운 거죠. 예, 남한테는 완전히 죽일 듯이 달려들면서 자기 편일 때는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을 수호한다 할 때부터 이미 민주당은 단단히 병이 걸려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한 것에 대해서는 완전하게 그럴만 하니까 그렇게 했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은 이제 도저히 그 꼴을 못 보겠다 이러면서 그것을 빌미로 삼으면서 공격의 포인트로 이용을 해 먹는 거죠. 정말 너무나 저질 집단이에요. 이 민주당 하는 꼬락서니가. 그리고 정봉주가 그 밤에 술을 한 잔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정봉주가 술을 많이 먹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이제 자기가 뭔가 이제 이렇게 공격의 대상이 되니까 못 참아가지고 저주의 욕지거리를 퍼부었죠. 민주당에다 대놓고. 그리고 뭐 윤씨, 이씨, 뭐 김씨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이씨는 이해찬이고요. 윤씨는 뭐 또 바꿨어요. 보니까 김씨라고 뭐 김홍걸로 이제 바꾼 거죠. 사실은 자기의 내면에는 그게 아닌데 어쨌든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자기를 늘 속이듯이 또 이제 속이는 그런 짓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정봉주예요. 정봉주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두고 봐라. 내가 지금까지 갑질을 당해왔는데 내가 언제나 을로 있을 것 같냐? 내가 갑이 되면은 너희를 완전히 지근지근 밟아 죽여주마 하는 그런 저주를 퍼부었어요. 그게 바로 이런 거죠. 열린민주당이 힘을 가지게 되면은 민주당을 역으로 치고 들어갈 것이고, 뭐 한마디로 자기들도 꼬리를 잡아서 몸통을 흔들겠다 하는 그런 어떤 뭐 야욕 이런 게 있는 거죠. 근데 그것을 민주당 안에서도 좀 눈치를 챘겠죠. 그리고 그런 일은 빈번히 일어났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것도 있겠죠. 그리고 또 정봉주가 자기 입으로 스스로 얘기했어요. 나를 개쓰레기 취급을 하다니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스스로 얘기했어요. 자기도 느끼는 거죠. 자기가 개쓰레기 취급당하고 있는 것을. 그러니까 그것을 내가 갚아주마 하는 그런 복수심에 활활 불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이 사람이 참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정봉주는 그래요. 자기가 이제 비례대표로 데리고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은 또 정봉주가 불편할 수도 있는 거죠. 나중에 이 안에서는 자기들끼리 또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일이 분명히 일어나겠죠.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전부 다 조국하고 비슷한 사람들이 그 안에 똘똘 뭉쳐가 있거든요. 완전 극과 속이 완전히 다른. 예. 그러면서도 비열하고 저열하고, 예, 손혜원, 정봉주 이 사람들이 이끄는 당에 들어간 사람들이니까 오죽하겠어요.
굉장히 위험한 시한폭탄 같은 그런 존재들이 이 안에 똘똘 뭉쳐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민주당 안에서 그래도 정신 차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그들이 봤을 때는 이것은 정말로 위험한 집단이구나 하고 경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두운 집단이 힘을 가지고 있어요. 한 번도 진짜 경험해보지 못한 잔인하고 공포스러운 그런 정치가 지금 현재 자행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윤석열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그래도 정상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완전히 빨갱이 친중을 하잖아요. 중국의 어떤 약점을 잡혔길래 이렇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짓거리만 골라서 하는 건지, 이것도 결국은 선거가 끝나고 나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떻게 수사를 해서 밝혀내느냐에 따라서 그 명쾌한 해답을 우리 답답한 국민들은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윤석열을 수호하겠다고 하는 국민의당 그리고 민주당 빼고 이번에 투표를 해서 민주당을 심판해야 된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바이.